쿼드라 혈사를 먹어주고, 일단 8개를 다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4개만 먹어도 충분히 되지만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먹방은 뭔가요? 오늘은 뭐야? 조금 뭔가 모양이 바뀌었네? 어? 잠깐만. 16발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6발. 아까 뭐였지? 4, 4, 16. 뭔가 이상하네? 아까랑 모습이 틀리다, 그죠? 어쨌든 조금 더 퍼진 모습이긴 해요, 그죠? 아, 연사. 이속 감소긴 한데 데미지업의 연사 나이스. 지금 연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사가 쿼드라에서 한번 늘고 그 다음 혈사에서 한번 더 늘어가지고, 네, 오늘은 연어를 먹을 건데 연어 초밥에다가 그거 먹을 거야. 와규 스테이크 초밥. 그렇게 시키면 3만원이라는 좀 부담되는 가격이 나올 수 있지만 오늘 하루에 나는 행복하겠지? 그렇게 하자. 그럼 행복해질 수 있어. 여기에 행성 들어가면은 이제 한 바퀴씩 감기죠? 그리고 상점 한번 돌려주시고. 아, 세일이 있네. 조금만 돌아볼까? 막 10원짜리, 그렇지, 이렇게. 렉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미역국 왜 이렇게 비싸냐고요? 와, 근데 무슨 초밥집에서 미역국이 너무 맛있어. 오늘 2개 달라 해야겠다. 미역국을 많이 달라 하면 2개밖에 안 줘요. 왜 이렇게 안 주지? 아무튼 나중에 거기 알바해가지고 미역국 비법을 좀 훔쳐와야겠어. 어느 정도 이제 알바 오래 하다 보면은 야, 서농아, 너가 미역국 좀 만들어라 이러면서 레시피를 알려주지 않을까? 다이스 6. 내가 가진 아이템을 전부 돌립니다. 요거는 하지 말고, 아이고야, 빠져줍니다. 연사가 한 40 정도까지만 줄면 할만할 것 같은데. 와, 맵 클리어 보소. 완전 스무스하고. 그렇지.
매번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이따 만난 거에 보태쓰십시오.
아이고, 쫑겐 원님 5959 너무 고맙습니다. 연어초밥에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laughs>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뭐야?
다이스 6방.
오, 저짤 뭐야? 아, 이거 이렇게 되네. 아, 무슨 다이스 6방이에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구토제 먹으면은 원래는 이게 진짜 좀 많이 많이 바뀌어. 언제는 또 혈사에 구토가 같이 됐다가 또 언제는 혈사에 구토 먹으면은 구토 씹히고 혈사에 데미지업만 됐다가 이게 참 매번 바뀌더라고. 아예 또 1,000원 후원 너무 고맙지만 오늘 미션인데 여기서 돌리면 어떻게 하겠어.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이렇게 스펙이 좋은데 지금, 어이? 썸썸 편의점을 보다 왔다고요? 허허. 나이스. 연속 8. 조금씩 줄여가자. 아이고, 이게 뭐라. <laughs> 뭐야 이거.
돌리면 좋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최근 밈들도 이렇게 있네. 아이고, 15대 맞을 때마다 악마 관련 펫 추가. 오히려 좋아. 감사합니다. 시간을 돌리는 모래시계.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스티커는 근데 진짜 괜찮다. 앞으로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스티커는 후원이에요, 후원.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데미지 표시요? 헉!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요렇게 해서 한 번에 잡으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문을 안 열어주네. 모바일로는 못하나? 모바일로는 유튜브 더보기란 못 보나요? 거기서 하는 건데. 깔끔해. 한다? 와, 너무 세다. 일단 악마 먼저 보고. 아, 모바일도 돼요? 다행이구만. 오, 이속의 데미지. 이거 뭐야?
떼지는 이런 거만 좋아하지.
아, 그게 또 무슨 소리세요. 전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사거리업은 딱히 쓸모가 없고.
나이스 소울하트. 연사가 그래도 줄긴 했는데 모자란단 말이죠. 나이스 배터리. 아, 맵 클리어 너무 깔끔해. 근데 옛날에 했던 <clears throat> 혈사부채랑은 좀 다르네. 노딱을 먹을 수도 있는데 저거는 가려놨기 때문에 다행히도 안 먹습니다. 근데 안 가려진 걸 하면은 이제 조금 큰일 나긴 하지. 나이스, 돌릴 수 있네. 돈이 좀 많단 말이지? 아, sticky 안 되는데. 잠깐만. 상점을 좀 보자. 이게 연사 먹으려면 보스방을 돌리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피맥, 피맥, 2stack, 데미지? 주사기는 먹어주자. 데미지 나이스. 여기서도 연사가 나올 수 있지만 데미지네. 뭔가 짜잘한 데미지는 지금 필요가 없는데 아쉽구만. 그래도 템은 잘 떴어. 연사도 적당히 나오고 데미지도 적당히 나오고. 여기서 유도까지 있어. 뭐야 이게? 저거 그거 아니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그 찐따 같던 아이작이 맞는 것 같다.
와, 저거를 이미지로 가져와서 후원한 거구나. 저 그거잖아. 나루토랑 사스케랑 싸운 거. 근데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죠? 이러면 또 그 나루토 팬분들 댓글로 당연히 나루토가 이기는 거 아님? 호카게인데? 이러면서 그러고 막 사스케 팬들이 또 당연히 사스케가 이기는 거 아님? 이러면서 또 싸우거든요. 가끔 한번 어그로 한번 끌어야겠어. 유튜브 제목으로. 오, 나이스 연사 드디어 뜨는구나. 잠깐만. 원래대로라면 책을 돌려야 되는데 다음에 쓸모없는 템이 오른쪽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 이건 둘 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빌하트 2개 0.75 고정됨에 주변에 이제 불꽃이 나와요. 그리고 이빌하트 2개 피맥이 없으면 공중에, 피맥이 없을 때 40초마다 10초 쉴드. 오, 깜짝아.
내가 바로 최강자.
또 감사합니다. 1,000원 후원. 보라의 골은 모드템인데 어느 모드인지는 모르겠네요. 레버는 아니야. 알파인가? 아, 또 고맙습니다. 폭탄 먹어야겠다. 후원 저거 이번에 새로 생긴 후원 플랫폼이에요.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를 원하는 곳에 후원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여기 아프리카 아니고요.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기 그 아프리카 아닙니다. 나이스 연사맥스 카드 3장 들어. 더선이랑 문이랑 문 가져가면 되겠다. 비방텔. 그쵸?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키보드 워리어? <clears throat> 연사 max까진 좋은데 말이야. 나이스. 아, 마발 전이지? 여기서 배터리 수급을 좀 해야겠다. 뭐야? 이걸 못 피한다고? 바보야? 미쳤다. 16개 혈사. 자, 돌려서 마찬가지로 연사를 먹어줘야죠. 와, 피맥. 피맥 이제 안 나올 때도 됐는데. 아직도 깜짝이야. 배터리인 줄 알았네. 빵봉투는 먹을만해. 뭐야? <laughs>
서농이 군침이 싹 도노.
와, 저것도 있다고? 아, 이미지로 가져온 건가? 레전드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연사 사거리 랜덤아트 3개. 그렇지. 와, 연사 11 뭐야? 아, 기본에 있다고 저게? 아, 기본으로 미리 유행하는 밈들을 만들어 놓은 거구나. 이제 연사 좀 쓸만하네. 엄마발 버리고. 후원 감사합니다. 먹방할 때 쓰면 웃기겠다. 이 판 끝나고 음식을 시킵시다. 그게 좋겠어.
파리랑 친구 되는 거, 맵 보여주는 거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들어가서 메트로놈 액티브인데 이제 사용 시 그 방에서 랜덤 아이템 하나를 받습니다. 이야, 이거지. 뭐야, 75인데 악마가 안 열린다고? 이게 말이 되나 이게? 피맥에 액티브. 와, 돌리자. 데드아이 적용 안 되고 독키 나쁘지 않다. 확률 poison. 그 독으로 적을 죽이면 이빌하트 드랍. 뭐야. 그 다음에 황방템을 한번 돌려서 살려보자. 그렇지. 먹길 잘했다니까? 어? 유그? 안 돌렸으면은 서러울 뻔? 사망시 이빌하트 두 개를 가진 유다의 그림자로 부활을 하는데 문제는 뭐야?
워허우 개신기함.
뭐야, 저게 거꾸로도 되네? 아, 지금이 각인 것 같은데. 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저게 거꾸로 나오네? 제발 소울 떠라. 안 떴고. 그러면 맵을 돌면서 독사의 키스 효과가 뭐냐면 때릴 때는 확률적으로 독댐인데 근접 시에는 무조건 100% 독이에요. 이걸로 이빌하트를 조금 수급하면은 좋을 것 같아. 근데 불꽃이 방해하네? 나이스. 여기서 아, 폭탄이 없네. 카드로 하자. 이걸 맞는다고?
The High Priestess.
나이스 소울하트. 이게 다 이속이 느려서 그래. 야, 잠깐만. 방금 뭐야? 이빌하트 몇 개 나온 거야? 빵빠바방이니까 빵빠바방 3개나 나왔어? 지렁이라서. 아, 잠깐만. 잘못됐어. 자, 근접으로 다 독 데미지를 묻혀가지고 그렇지, 저렇게 이빌하트를 좀 수급을 할게요. 충분한데 이거? 지금 가진 거보다 더 많겠다. 다 먹으면. 나이스. 여기까지. 뭐야, 없네? 깨알같이 전투방도 한번 들어갔다 오자. 이게 나름 도움이 돼. 이렇게 해놓는 게. 전투방까지 가서 나이스, 나왔다. 자, 이제 시간 절약을 위해서 여기서 자살 카드를 쓰고 부활을 하겠습니다.
Suicide King.
아이템을 먹지 않고. 그렇지. 아, 아까 전에 그 빠바바방 먹은 게 그게 너무 실수였다. 이거랑 여기랑. 와, 도키로 이득을 너무 많이 봤는데 여기도 두 개 있고. 야, 원래 하트만큼 수급했어. 그리고 여기는 아이템 하나 돌려주시고 버리고. 사용시 쉴드가 아니고 무적이라서 공격을 못해요. 이동은 되는데 근접시 40댐이고. 그리고 어제 입었던 핑크색 후드티를 아직도 입고 있는데 이거 갈아입는 게 나을라나? 초밥 먹을 때 아, 이쁜 옷이 다 하얀색이라 초밥 안 튀겠지? 튈라나? 나이스. 돌리고 연머. 다크범은 먹어놓으면 제값 하더라고. 이 아이템은 하트 1.5개를 먹으면 높은 확률로 이빌하트를 줍니다. 이빌 아니고 소울? 그게 그거니까. 아, 널디 입을까? 그럼 되겠다. 나이스. 독사의 키스. 아모톤 도키가 좋아. 아, 잠깐만. 저거까지 돌릴 이유가 있나? 귀찮은데. 그래도 돌리면은 언젠가 쓸 때가 있겠지? 핑크색 옷이요? 이게 이쁘다고요? 피맥 하나에. 아, 마방이 100%가 아니라서 안 먹는 걸 추천. MT베슬 사용 조건 40초마다 10초 쉴드. 옷 같은 경우는 제가 기억을 잘 못해요. 보통은 이제 뭐 본인이 자주 이용하는 곳에서 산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그때그때 보이는 거 사는 거라.
아, 그리고 내 로망이 있었거든? 진짜 넓은 집으로 이사하면은 집도 좀 꾸미고 옷 같은 것도 딱 정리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다 널브러져 있어. 사람이 항상 생각한 대로만은 안 되는 것 같아. 잘 안 되더라고. 특히 나갔다 올 때 나갔다 와서 옷 다시 걸어놓는 거, 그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사소한 일이지만. 뭐야, 악마가 떴다고? 나이스. 연사에 데미지에 이빌아트 2개. 이빌이나 뭐 소일이나 그거지만. 뭐야, 38 max야? 소름이네. 우렁각시 하나 어떠냐고요? 아, 괜찮아요. 그 정도는 뭐. 데미지 나이스. 끔찍한데. 어? 이속의 샤스. 주사기 세트 되나? 아, 주사기 2개구나. 여기 있는 걸로 하나 더 사면은 돌리면 그냥 먹지 말라는 것 같은데. 오케이, 넘어갑시다. 이게 유도가 없어서 이 수많은 혈사를 맞추려면 가까이 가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야 세서 그건 좀 아쉽네. 19대 뭔가 약한. 아, 이거 지금 쉴드구나. 이건 empty vessel shield죠? 40초마다 10초간의 쉴드를 줍니다. 붙으면 센데 붙기가 어려운 게 우디르 같구만. 그리고 석화는 엄마 렌즈. 석화가 참 좋아. 연사가 38. max를 먹어서 38인 거잖아, 그죠? 하나 먹었나? 원래 한 40 정도 될 것 같은데 39라는 애매한 숫자는 내가 기억을 안 하고 있어서 아마 40 정도겠죠? 세다. 볼리웨어? 걔는 궁이 있잖아. 걔는 빼야 돼. 그리고 가렌도 궁 얼마나 좋아. 근데 우디르는 여기까지. 잠깐만. 소환하는 거를 근접으로 비볐어야 됐다.
오케이. 나름 세요. 나름 세. 이빌하트 주면서 죽나? 그러진 않네. 내려갑시다. 보스를 한 번에 잡을라나? 뭔가 은근히 약해? 세면서 약해. 와, 보스 어디야? 왼쪽 하단. 텔을 써서 왼쪽 하단으로 가자. 오우, 야, 전혀 다른 데로 왔어. 나이스하고. 그 본체일 때 붙어서 혈사 쓰면은 적어도 1000딜, 500딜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아, 방금 지렁인데 좀 빨리 때렸으면은 달라졌을라나? 아닌가? 딜이 약해서 안 되나? 본체일 때 붙어야 돼요. 본체일 때. 오, 나이스. 지금이야. 아, 뭔가 2000 박힌 것 같은데? 까비, 나이스. 여기까지 혈사와 쿼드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셌어? 나쁘진 않았어. 여기까지.